지금 영통 1시간 전이고요. 저는 예약해둔 회의실로 가고 있어요. 원래는 스터디룸을 예약하려 했는데 거기가 보니까 문이 다 투명 창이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취소하고 약간 면접룸 같은 데를 빌렸습니다. 첫 영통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날씨가 너무 구려. 그래서 기분이 좀 안 좋아요. 회의실 예약했어요. 어떡해! 준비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제 테스트 콜을 진행한대요. 어떡해.
여보세요? 들려? 잘 들려? 오. 화장을 다 못했어. <laughs> 맛있겠다. 내가 한번 해볼게. 2분 10초에 한번 시작해볼게. 자, 간다.
안녕. <laughs> 안녕, 제이야. 나 제이보다 누난데 우리 말 편하게 할까? 아, 좋아. 아, 잡았다. 자, 이게 제이 덧니야. <laughs> 덧니가 빠졌지만 노래 실력은 아마 그대로겠지? 지금 요즘에 자주 듣는 노래 있으면은 한 소절 불러줘. 아, 있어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있어? 불러줘. <laughs> 오, 잘 부른다. 고마워. 찍을게. 이쁜 포즈 취해야 돼. 하나, 둘, 셋. 됐어. 귀엽지? 맞아. 내일 싱가포르 잘 갔다 오고 다음 주에 대만 가는데 그때 보자. 안녕. 지금 급하게 팬싸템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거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. 조명을 제가 깜빡해가지고 아쉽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. 제가 조명 켜봤죠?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니, 셀카용 조명이 없대요. 큰일 났어. 빨리 가야 돼.
샀어요 다. 근데 시간이 없어요. 빨리 가서 준비해야 돼. 화장도 다 했고. 제가 못생긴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. 건전지 없어요. 괜히 샀어. 이 방 지금 꼬라지가 지금 난리도 아니야. 지금 곧 하거든요. 일단은 익숙해지기 위해서 제이 포카를 많이 들고 왔고요. 일단 카메라를 켜놓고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
안녕.
안녕, 제이야. 나 제이보다 누나인데 혹시 말 편하게 할까?
누나라고?
어, 맞아.
누나 안 같은데?
맞아.
그냥 반말할게.
어, 반말하자. 그리고 경상도 사람이라서 제이가 사투리 쓸 때마다 엄청 반갑단 말이야.
반가워.
응. 그래서 내 이름, 어?
어디 사람인데?
뭐라고?
어디 사람인데?
나
반갑다.
반갑다. <laughs> 그래서 내 이름 불러주면서 파이팅 한 번만 해줄 수 있어?
그러면은
맞아.
파이팅!
그리고 제이가 덧니가 매력 포인트잖아.
응, 없어졌는데?
알지? 근데 그래도 매력 포인트야.
살짝 나와 있어.
응, 그거 뽑아서 나한테 던져줄 수 있어?
받아라!
아, 좋았다. 여기. 이제 제이 덧니 내 거 됐다. 알겠지? <laughs>
와, 그거 아니야? 그 식당에 있는 거.
아, 뭔 소리야. 이거 제이 덧니야.
아, 진짜 사탕인 줄 알았어.
아니야, 제이 이빨이잖아.
맨날 그 중국집 가가지고 할 때 그거 한 개씩 집어. 나 두 개씩 먹었어.
요즘에 자주 듣는 노래 있어?
자주 듣는 노래? 나는 요즘에 도영이 형 노래 많이 듣고.
어? 한 소절 부탁.
네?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?
나의 바다에게? 아, 반딧불, 반딧불?
어, 뭐였지? 근데 기억이 안 나, 음이.
안 돼! 그리고, 아, 그러면,
우리의 마지막이 시작되고 있어. 그토록 아파했던 떨어진 눈물이.
알겠습니다.
안녕.
고마워.
영통이 끝났고요. 이제 이 난장판들을 다 치워야 돼요. 제이한테 주려고 제이 덧니용 다일리터는 제가 지금 씻고 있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진짜 좋았어요. 진짜로 좋았어. 너무 좋았어. 또 하고 싶어. 제이야, 또 보자. 다음 주에 대만에서 보자. 반가웠어. 오늘 영띠로 가요. 지금 밥 사러 왔어요. 맥도날드가 가는 길에 있어서 사갑니다.
차례가 완료되었습니다.